필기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덕성여자대학교 2015학년도 수시 인문계열 문제 보겠습니다. 이때 인문계열 1번에서는 문학의 새로운 이해와 해석의 방법을 제시문을 토대로 해서 적용하거라. 그리고 문제 2번에서는 전통적인 윤리이론인 법칙론과 공리주의를 토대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배경 지식에 탑재된 목적론과 법칙론의 설명을 한 번쯤 들어두시기 바라겠고, 문제 3번에서는 집단의 이기심과 극복 방안을 토대로 역시 전반적으로 제시문을 활용해서 단답 서술을 하는 그런 지필고사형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각 문항별로 서술 방향 확인하겠습니다. 문제 1번에서는 첫 번째 주어진 문학작품 가의 삼포 가는 길을 나를 토대로 해서 다른 방식의 해석을 시도해보고, 그렇다면 다를 이용해서 나에서 말하고 있는 미래 고향으로서의 삼포란 어떤 곳인지 역시 적용해서 추론서술을 하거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제시문 나에서는 삼포 가는 길을 흔히 70년대 산업화의 폐해를 형상화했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러한 일반적인 관점에 더해서 미래 고향의 의미나 그것의 설계 방향에 대해서 고민하는 소설로 재해석해 볼 수 있다, 이러한 제안을 하고 있고, 따라서 이러한 시각에 따라서 문학작품에 대한 열린 해석이 가능하다, 이 부분이 바로 첫 번째 문제에 대한 답안이 될 것이고, 두 번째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다면 미래 고향은 어떤 것이냐, 나에서는 노동자나 소외계층이 서로에 대한 사랑에 기초한 상호 연대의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고, 다의 내용을 적용해 본다면 미래 고향은 자아실현과 공동선이 조화를 이루는 그러한 장소로 유추할 수 있는 만큼 사회가 공동으로 추구하는 가치와 개인의 자아실현 욕구가 서로 결합되면서 상승작용하는 그러한 곳이 미래 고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서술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문제 2번 그룹에서는 전형적인 법칙론과 그리고 목적론이라는 공리주의죠. 학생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공리주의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 배경 지식에 충분히 상세한 내용이 탑재된 만큼 더 이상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반드시 찾아보시기 바라겠고, 문제 1번에서는 가나 윤리관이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인지, 가에서는 법칙론입니다. 의무론, 모든 윤리는 인간의 내면에 내재한 보편적 요소라는 그러한 시각이고, 나에서는 목적론, 공리주의, 바로 사회적 공익과 선을 증진시키는 좋은 것이 윤리적이다, 이러한 시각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제시문 다의 상황에 대해서, 즉 제시문 다에서는 윤리적 딜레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5는 1보다 큰 것인가, 5는 1과 같은 것인가? 모든 생명은 그 자체로 존엄한 것인가? 생명의 수량화가 가능한 것인가? 이러한 윤리적 딜레마를 제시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가는 다섯이 죽어도 한 사람을 희생시킬 수 없다. 그것은 생명을 수단화하는 것으로 5는 1과 동수이다. 이런 시각을, 나는 한 명이 희생되더라도 다섯을 살리는 것이 행복의 총합을 높이는 것이다. 5는 1보다 큰 것이다. 이러한 식의 윤리적 판단을 할 것이다. 이것이 2-1의 답안이 될 것이고, 2-2에서는 윤리라는 이성적 판단에 공감 같은 감성적 요소가 개입하는 것이 타당한지 구체적 사례를 들어 논술하라. 이 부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제하면서 그리고 구체적이고 시적절하면서 논지에 적합한 사례를 짧고 간결하게 해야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라에 대해서는 공감의 윤리가 필요하다. 감정은 윤리적 판단의 윤활유 역할을 하는 것으로 이성적 대립과 충돌 속에서 오히려 감정의 소통은 한 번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것은 나아가서 사회적 통합과 그리고 사회 전체의 유기적 합의를 가능하게 하는 힘이 된다. 이를테면 이것은 대학에서 공개한 예시입니다. 세월호 실종자의 구조 지속 여부 논란이 있었는데 이제 더 이상 소모적인 구조를 그만하자는 그러한 논란에 대해서 희생자에 대한 사회적 공감을 통해서 막대한 비용을 들인 구조를 지속했다. 이것은 어쩌면 비이성적으로 보이지만 이러한 비이성적인 감성적 행위가 사회 전체의 통합을 만드는 힘이 된다. 이러한 예시를 대학에서 제시를 하고 있고, 저는 소박하게 학원 측에서 만약 쓴다면 층간소음 이런 걸 쓰겠습니다. 층간소음이 있을 때 소송을 하기보다도 오히려 위층 아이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주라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위층 아이와 친해진다면 층간소음이 덜 괴로울 것이고, 아이 또한 아래층 아저씨와 친해진다면 뛰어노는 것을 역시 자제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윤리에서 흔히 말하는 측은지심이라는 것은 상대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윤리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잘 보여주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변에서 노숙자를 봤을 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동정심이 흘러나왔을 때 그에 대한 구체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예시가 서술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문제 3-1에서는 집단 이기심의 극복 방안을 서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대학 측에서는 서술 방향을 아주 길게 제시를 하고 실제 예시 답안은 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3-1의 답안은 학원에서 작성한 답안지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1번 문항에 대해서는 극기복매, 자신의 이기심을 낮추고 사회 전체의 공동선을 생각하는 그러한 시각이 필요한데, 사람들은 개인적으로는 이기심을 때로 자제해서 이타성을 발휘하지만 집단으로 모인 경우 이기심은 비도덕적인 수준으로 이렇게 확장될 수 있다. 이러한 제시문 나의 논지와 그리고 이것에 대한 극복 방안으로서는 맹자가 말한 인의는 집단의 합리적 이성정신과도 내적으로 상통하게 된다. 양효왕이 말한 이로움은 자국의 배타적 이익 실현에만 집중한 그러한 시각이라면 우리는 사회적 신뢰망을 구축함으로써 상호 간의 이익을 함께 도모할 수 있는 이러한 사회를 만들어야 될 것이고, 그때 구성원들은 상호 신뢰를 토대로 규범과 법규를 함께 준수하는 그런 가치와 윤리가 제대로 자리 잡힌 사회를 만들 수 있다. 이러한 식의 서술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문제 3-2에서는 코레일의 취소 결정에 대해서 자신의 논의를 전개하라. 이 답안은 찬성과 그리고 반대가 모두 가능한 그러한 형태의 문제라고 볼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 찬성하는 경우 기업 자체가 한국 소비자의 정서를 무시, 기만한 그러한 사회적 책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징벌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타당하다. 그렇지만 반대의 경우 기업 대 기업 간의 계약이고 이것은 법규의 준수라는 차원에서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일시적인 감정에 치우쳐서 이러한 계약을 깨트리게 된다면 사회의 장기적인 신뢰망이 손상된다. 이러한 서술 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답안 전개해 보겠습니다. 한 문항을 제외하고 모두 대학에서 공개한 답안입니다. 1-1입니다. 나의 앞부분에는 소설 삼포 가는 길이 70년대 산업화가 초래한 폐해를 형상화하고 있는 작품으로 보는 일반적 관점을 소개한다. 필자는 그러한 해석에 의문을 제기하고 이 작품을 미래 고향의 의미나 그것의 설계 방향에 대해 고민하는 소설로 재해석하고 있다. 이처럼 문학작품을 읽을 때 읽기 방법이나 배경 지식의 유무에 따라 다양한 읽기가 가능하다는 열린 태도를 지녀야 한다. 1-2입니다. 삼포 가는 길에 대한 나의 새로운 해석에 따르면 정씨 삼포는 사라졌다 하더라도 정씨 영달이 백화 등에 어울려 만들어가야 할 미래 고향에 대한 기대를 버릴 수 없다는 생각이 이른다. 노동자나 소외계층 사람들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에 기초한 상호연대를 통해 새로운 고향을 만들어가야 한다는 주제의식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이들의 미래 고향은 다가 제기하고 있는 자아실현과 공동선이란 목표가 조화롭게 실현되는 사회여야 한다. 즉 미래 고향으로서의 삼포란 사회가 공동으로 추구하는 가치와 개개인의 자아실현 욕구가 상승작용을 하는 바람직한 세상에 대한 기대를 대변하고 있는 것이다. 1번 그룹에 대한 답안이고, 2-1입니다. 가는 다의 두 가지 상황에서 5명이 죽더라도 다른 한 사람을 희생시킬 수 없다고 본다. 다섯을 살리기 위해 한 사람을 희생시키는 것은 인격을 수단화하는 것이기에 가에 위배된다. 반면에 개인보다 사회적 공리를 강조하는 나에 따르면 두 경우 모두 한 사람이 희생되더라도 다섯을 살리는 것이 행복의 총합을 증진시키므로 윤리적으로 타당하다. 2-2입니다. 라에서 말하듯 윤리적 판단에는 감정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는 바람직하다. 우리가 이성만을 따라 윤리원칙을 적용한다면 사회적 통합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도 생긴다. 따라서 윤리적 문제의 해소를 위해서는 합리성뿐 아니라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는 공감도 중요하다. 공감의 중요성은 세월호 실종자 구조를 지속하는 것이 옳은가에 대한 논란에서 잘 드러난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공리만 계산했다면 구조를 일찍 중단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그러나 희생자에 대한 사회적 공감을 통해 구조는 최근까지 지속되었고 구조에 관한 사회적 갈등도 어느 정도 해소될 수 있었다. 2번 계열의 답안이고 3-1번입니다. 학원 작성 답안지이고 맹자가 말한 인의는 집단의 합리적 이성정신과 내적으로 상통한다. 집단의 특수이익은 공익과 충돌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는 저신뢰 사회의 특징이다. 고신뢰 사회에서는 특정 집단의 이익이 감소하더라도 사회 구성원들의 인간관계와 협력을 우선시하는 선택을 한다. 따라서 집단활동은 신뢰사회에서 더욱 공익적 성격을 갖게 된다. 신뢰라는 사회적 조건이 있다면 집단들은 사회적 규범을 준수하게 되고 사회적 관계성을 우선시하면서 공공의 이익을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성숙한 시민사회를 만들게 된다. 250자 분량입니다. 대학 측 답안입니다. 250자라고 해놓고 너무 장황하게 설명이 길어서 압축을 했습니다. 궁금하신 학생은 화면 중단시키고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에서 별도로 소개드리지 않겠습니다. 3-2입니다. 먼저 찬성하는 경우 세계적 가구회사인 A사가 자신의 이윤을 극단적으로 추구하기 위해 기업으로서의 최소한의 도덕과 신뢰마저 저버린 만큼 코레일이 A사의 서울역 홍보행사 취소 결정을 내린 것은 합당한 조치라 할 수 있다. 즉 한국에 진출하면서 한국 소비자의 정서를 존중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들을 우롱하고 기만하는 그러한 이중적 행보에 대한 코레일 측의 적절한 징벌 조치로 볼 수 있다. 반대의 경우입니다. 기업 대 기업 관계에서 계약에 따라 기획된 행사를 바로 전날 일방적으로 취소한다면 시시비비를 떠나 옳지 않다고 할 수 있다. 왜냐하면 A사가 그 행사를 위해 홍보 광고에 들인 제반 비용과 시간도 그렇거니와 기업 이미지 면에서의 심각한 타격은 물론 매출 감소 등의 현실적 손실도 불가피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행사 취소는 부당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득이하게 취소할 수밖에 없다면 사전 대비책을 세울 수 있도록 시간적인 여유 등을 주었어야 했다. 마찬가지 맥락에서 이러한 식으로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한다면 사회 전체의 신뢰망이 손상되는 그러한 장기적 손해가 불가피하다. 우리나라가 중국은 아니다. 뭐 이런 식의 서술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설명 마칩니다.